하남 선동 미사강변 센트리버 아파트 경매물건에 대한 기본 권리 분석 안내입니다. 2016년에 사무건설이 준공한 아파트로 13개 동, 1145세대 규모의 22층 건물 중 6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24평 남양이며 구조는 방 3개, 욕실 2개, 거실, 주방 겸 식당, 드레스룸 발코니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감정가는 8억 4,100만 원이며 2차 입찰가는 5억 8,870만 원입니다. 현장을 방문하여 소유자의 와이프를 만났으며 자신의 가족이 점유 중이라 하였고 임대차 관계는 없다 하였습니다. 전입세대 확인서에 의하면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으며 관리비 체납 내역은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종합적으로 소유주의 점유 관계는 확인이 되었으며 배당 및 관리비 체납 여부가 불확실함으로 명확한 권리 분석 등과 명도 준비를 해야 하며 경매 2차를 고려하고 추가적인 정보나 더 많은 물건 상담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